선생님, 제가 성불할 때까지 같이 있어주시면 안 될까요? 저도 선생님 저 굳건하게 세상에 이름을 쳐. 네, 성불할 때까지 같이 있어주는 거는 백 퍼센트 합니다. 네. 여러분, 성불이 뭔지 아세요? 부처가 됐다. 부처가 되는 건 두 가지예요. 첫 번째, 부처 행을 할 때 부처가 됐다고 말을 할 수가 있다. 근데 부처 행을 여러분 하다가 안 하다가 하다가 안 하다가 또 했다가 안 했다가 막 이럴 때는 완전한 부처라고 소리를 못 하겠죠. 근데 완전한 부처, 늘 부처 행을 할 수 있으려면 우리 본래 모습인 에너지체 회복하고 에너지체 완성까지 해야지 완전한 성불이다 할 수가 있어요. 여기까지는 조금 더 노력해야 돼요. 내가 부처행을 하더라도 에너지체 완성해서, 왜냐면 그때는 뭐 하냐면 몸은 이게 있어도 놔둘 수가 있어요. 예를 들면 누가 부산에서 지금 급히 아프다고 찾으면 몸이 여기 있는데 탁 가서 도움을 줄 수 있어요. 이거는 에너지 완성하면 할 수 있는데 여기까지 해야지 성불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고, 저는 요거 갖고 안 된다고 그래요. 제 공부 기준은 우리 덕분성불에 보면 제일 강 공부란 무엇이며 왜 하는가, 제이 강 공부하는 방법, 제삼 강 최소한 자기 공부를 어디까지 해야 되나 이런 게 가르쳐요. 거기 보면 자기만 해가 안 된다 그래요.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다 성불하셔야 내 공부가 완성이다 이렇게 알고 하셔야 된다고 안내하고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선생님 제가 성불할 때까지 같이 있어주시면 안 될까요? 네, 꼭 있을게요. 저도 선생님 굳건하게 세상에 이루처럼 네, 그렇게 할게요. 아무 걱정 마세요. 네. <laughs> 이런 말은 대단히 중요한 말인데 뭐냐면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자, 나도 이제 가죽끈이 너덜너덜해졌네 하면서 이렇게 말하는데 아무도 선생님 지금 가시면 안 됩니다. 저를 봐서라도 앞으로 백 년은 더 있어야 됩니다. 이런 말을 해야 아무도 안 해. 아무도 더 있어야 된다 안 하니까 아, 이제 가야 되는구나. 그래서 가겠다고 마음을 무슨 열반에 드신 거거든요. 근데 지금 미리 이렇게 내 성불할 때까지 있어줘야 된다고 약속했으니까 아마 있을 것 같네요. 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